보리 날 때에 따먹는다 그래갖고 보리박콩이라고 막.
아, 보리 날 때 따먹는다 해서 보리박콩.
근데 이제 지금 표준말로는 완두콩이다 그러죠.
아, 그럼 이게 지금 완두콩이고 완두콩 꽃인가요, 이게?
예, 완두콩.
완두콩 꽃? 아, 신기하다. 나 저런 건 먹기만 해봤지 <laughs> 직접 이렇게 보는 건 <laughs> 처음이에요. 어, 이쁘다. 완두콩 꽃이 이쁘구나. 흰색으로. 많이 심으셨네? 그럼 이거 몇 월 달에 땁니까?
이제 곧 따겠어. 지금 여물 곧 다 들었잖아요.
어, 아, 이뻐, 이뻐. <laughs>
예, 요것도 저 너무 익어보면 안 되니까 어느 정도 할 때 따 먹어야 밥이 먹기가 좋아.
예, 예. 아, 이건 그러면 지금 여물지 않고 매달려 있는 거죠, 이거는?
예, 지금은 여물 좀 덜 들고 조금 며칠 있으면 따 먹겠구만.
아, 며칠이란 게 뭐 일주일?
<laughs> 한 일주일 정도 되면 따 먹을까?
오, 완두콩 꽃이 이렇게 예쁘구나. 흰색으로. 응? 주렁주렁 열렸네. 이야, 부지런하시다, 부지런하셔. 응? 새소리도 좋고.
어제 그저께 꽃살이 끝났는데 또 내일이나 모레 또 꽃살 끝내야 시겠네.
네. 이번에 비가 와서 많이 컸겠네요. 와, 이쁘다. 이뻐. 부지런하시다. 이쁘다.